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8월 7일 네이처셀 과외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영상을 보시고 또 하한가 바로 제가 영상 중에 나와서 사실 대응하실 게 마땅히 딱히 없으셨다 생각을 합니다. 매도 대기 물량만 800만 주 가까이 올라갔었죠. 예, 진짜 매도하려고 800만 주가 매도 대기 물량으로 있었는데 사실상 제대로 체결된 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거 오늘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 홈페이지에 어제 이제 네이처셀 <laughs> 네이처셀 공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 제가 미리 캡처를 떠놓은 부분이 있어서 요거 가지고 좀 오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나리오 몇 개가 있습니다. 오늘 대응에 대해서 저녁에 좀 올려드린 부분이 있는데 네, 일단 네이처셀에서 지금 나오는 내용 좀 분석을 하면서 오늘 대응 어떻게 하셔야 될지 시나리오를 좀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오늘 시초가부터 해가지고 좀 모니터링을 하셔야겠어요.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셔도 되는 거고, 일단 이 공지 나온 내용 잠깐 요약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 하한가 맞자마자 사실 이 공지사항이 나왔어요. 주요 내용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허가는 반려가 됐다. 하지만 우리는 요거 글로벌로 미국에서 FDA 이거 진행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글로벌 진출로 방향을 국내 말고 이쪽으로 선회를 하겠다. 그래서 이번 연도 안에 25년도 내에 미국 FDA Type B 미팅을 준비한다. 근데 사실상 뭐 미팅 일정이 확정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리고 기간을 명시한 게 있습니다. 10월에는 지금 플로리다 현지에 상용화 개시하겠다. 그리고 미국 내 GMP 시설을 구축할 건데 바이오스타 캠퍼스 부지가 9월에 확정 예정이다. 요렇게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증 안 하겠다. 우리가 알아서 전략적으로 투자 유치 받아서 미국 쪽으로 넘어가는 글로벌 사업 확대를 하겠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한국에선 재생의료 기술로의 우회 허가를 받겠다. 그러니까 식약처 허가를 아예 포기한 건 아닙니다. 우회해가지고 허가 받는 이거를 또 검토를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허가는 일단 실패를 했어요. 근데 미국에서 통과된다는 메시지를 조금 강조하면서 투자자 심리를 좀 진화하려는 대응인 거고, 가능하다면 우회 허가까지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이게 이렇게 올라오긴 했지만 간단한 내용은 아니에요. 회사 입장문만 보면 괜찮아 보일 수는 있는데요. 투자자 입장에선 냉정하게 현실을 판단해야지. 이거 계속 그냥 기대감으로 들고 있다가 또 물리면 어떡해 이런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FDA 이거 미팅 같은 경우는 사전 협의 단계입니다. 아직 확정이 아니에요. 단순하게 그냥 사전 협의만 하겠다. 뭐 이거 어떻게 할지 진행 과정에 대해서 뭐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실제 허가까지 가는 데는 몇 년씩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FDA만 본다 앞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혀 안 됩니다. 그리고 플로리다 상용화 같은 경우도 허가 기반이 아닌 의료시설, 그 의료기관 이거 개별적으로 시술을 받는 기준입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내용으로는. 그래서 실제 매출 구조에서는 조금 불확실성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뭐 일본에서 10년 치료 데이터가 있다는 이 주장에 대해서도 한국 식약처에서는 지금 받아들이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이 지금 나온 이 공지사항 같은 경우는 구조적인 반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당장에 이 급락을 막기 위한 시장 달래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시장에서 시나리오 좀 짜보면요. 하한가가 그냥 체결이 돼버린다. 하한가 가버린다. 그러면은 일부 바로 거래되면서 반등 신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초가부터 하한가 그냥 때려버린다. 그렇게 되면 반발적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반발세를 들이면서 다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반등 시도가 나와줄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한가 이후에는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거래량 같은 경우가 이게 적게 되고 매수 주체가 명확하지 않다. 그냥 일반 개인이다. 그리고 그 물량이 약간 단주처럼 작게 작게, 그러니까 큰 물량, 한 번에 큰 물량 체결되는 게 없다. 그러면은 2차 하락으로 결국 하한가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시작하면서 하한가가 아니다. 하한가 미체결이다. 뭐 개파락, 일부 개파락 정도만 나온다. 그럼 연속 하한가 시도가 나오겠죠. 오늘 매도 못한 700만 주, 800만 주 물량이 지금이라도 탈출해야지. 이 공포 물량 때문에 하한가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매 유발이 될 수 있다. 갭하락만 나오게 되면 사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만약에 미국 상용화 이슈로 장중에 뉴스 플레이가 나온다. 지금 오늘처럼 이 공지를 했는데 공지가 사실 막 이게 실제로 먹히진 않았어요. 주가에서. 왜냐면 매도 물량이 너무 많이 쌓였어. 그러기엔 얘네가 매도 물량 매도 주문을 넣어놨던 걸 취소하기에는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예, 이 오늘 공지는 먹히지 않았거든요. 근데 중도에 내일 뭐 이렇게 뭐 개파락이 나오고 뭐 이런 흐름에서 뉴스 플레이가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갑작스러운 뭐 호재성 뉴스나 아니면은 뭐 인터뷰 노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심리적으로 뭐 아, 네이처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런 뭐 호재거리가 또 있습니다. 뭐 요렇게 나오게 되면 네, 단기 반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일단 아무리 못해도 기본 30% 지금 손실 중이잖아요. 제일 적게가 30% 손실 중이실 거예요. 오늘 매도 못하신 분들 은근히 많이 계실 겁니다. 제가 아침 일찍 올려드렸던 이유가 이 매도 물량 쌓이기 전에 좀 정리를 하셔라. 요거 지금 만약에 정리 못하시게 되면은 이 후속 조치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제 아침에도 회사에서 나오는 이 후속 조치 때문에 주가 움직일 수가 있다. 그때 맞는 타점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예, 어제 하루 종일 그냥 매도 물량이 나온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어려웠던 거고요. 근데 이거는 이 시나리오 자체는 일단 기술적인 저항선, 지금 제 예상입니다. 예, 11,000원 선. 말씀드렸지만 주가 네이처셀 올라갔던 이유가 11,000원에서 지금 30,000원대까지 올라갔던 이유가 다 조인트스템 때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11,000원 선 부근에서 매물이 다시 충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이슈는 단순히 바이오 악재라고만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지금 이거 10년 동안 이 줄기세포 사업의 약간 상징처럼 여겨졌던 거잖아요. 조인트스템 자체가. 근데 이게 한국에서의 구조적인 실패가 확인된 순간이기 때문에 중장기 보유하신 분들은 심각한 좀 손실 구간에 진입이 되어 있으실 수도 있다. 아니면은 진짜 완전 저점, 이 올라오는 저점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오히려 아이 그냥 팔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긴 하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차근차근 담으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요. 일단 뭐 단기적으로 오늘 뭐 사신 분들도 있어요. 예, 이 하한가 맞은 자리에서 매도 대기 물량 아주 찔끔찔끔찔끔 이렇게 줄었잖아요. 예, 거기서 사신 분들은 예, 내일 장 초반이나 뭐 주가 흔들릴 때, 예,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뉴스가 새롭게 호재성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은 기술적 반등 타이밍, 예, 보실 수는 있겠지만요. 반드시 꼭 반드시 별 5개 붙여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진짜 거래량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거래량 매도 대기 물량 때문에 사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진짜 완전 막혔잖아요. 근데 거래량 반드시 동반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공매도 들어온 부분도, 공매도 거래가 체결이 됐을련지 들어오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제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방에 하한가였지만, 예, 이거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움직인다, 뭐 갭하락으로 시작한다 그러면은 공매도도 열심히 또 들어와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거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 내용 아무리 들어도 모르겠다. 나 그냥 좀 그냥 순간순간 뭐 이슈 나오면 알려주고 타점 나올 수 있으면은 알려줘. 그런 분들 계시다면, 네, 위에 번호 010-4903-7423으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오늘도 많이 문자 주셔가지고 지금 뭐 공지 나오는 거 바로 공지 나온 부분도 다 공유를 해드렸고, 지금 뭐 물량이 뭐 매도 대기 물량이 800만 주 넘어갔을 때 다시 빠졌을 때, 그리고 뭐 지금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 부분에 대해서도 예, 전부 다 공유를 드렸습니다. 많이 조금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신적으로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저도 그래요. 예, 멘탈적으로 약간 많이 흔들리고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약간 고위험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와야 될 거 9월, 10월 이슈 나올 때가 또 있어요. 지금 당장은 잘 모르겠다. 나 머리 아프니까 잠깐 내려놓겠다. 나 9월, 10월에 다시 기회 오면 그때 잠깐 더 집중해서 해볼래. 그때 변동성 나오는 때 포트폴리오 rebalancing해서 뭐 손실을 최대한 줄이거나 아니면 정말 가능하다 하면 뭐 수익권으로 전환까지 하겠다. 이런 생각 있으신 분들, 저 포기 안 하고 저는 수익권으로 나올 때까지 네이처셀 잡고 진짜 머리끄댕이 잡고서 계속 아주 그냥 괴롭힐 겁니다. 매매거래 저는 많이 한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타점이 자주 나와요. 이 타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저도 네이처셀 주주고 저도 제약바이오 하면서 이런 경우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빠져나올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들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다른 분들 같으면 아 일단 팔고 봐야지 그냥 차라리 네이처셀 쳐다도 안 볼래라고 하지만 저는 제약바이오 좋아하기 때문에 그동안의 손실도 많이 보고 이거 손실 회복해가지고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해가지고 이거 다시 수익권으로 전환해서 마무리하고 이거 뿌듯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기존에도 네이처셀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거 다 오픈을 해드렸어요. 전 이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이 자주 나오고 그에 따라서 저는 네이처셀 반드시 수익권 매도를 할 겁니다.
저랑 지금 이 거지 같은 상황에서 예, 승자가 되시려면 네, 위에 번호 010-4903-7423으로 네이처셀이라고 남겨주세요. 저는 네이처셀 이기면서 끝낼 겁니다. 단 1원도 손해보고 싶지 않아요. 예, 이 붕괴에서 대응 방법 없지 않아요. 제가 제약바이오 하면서 이거 한두 번 겪어봤겠어요, 정말. 이 네이처셀 옛날에도 한번 뭐 이렇게 눌린 적이 있었는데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제가 제약바이오 종목 올려드리는 종목들 보면은 과거 데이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당장 뭐 FDA까지 기다리면 된다 이거 아닙니다. 매매 거래를 통해서 살아남으셔야 돼요, 무조건. 네. 일단 장 초반 시작하면서 나오는 시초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시초가 얼마로 시작하고 얼마로 유지가 되고 요거 좀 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제가 너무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가지고 <coughs> 이거 주저리 주저리 좀 떠든 게 있어가지고 예, 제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시나리오 1번 하한가 체결이다. 시작하자마자 하한가 그냥 쏴버렸다. 8시부터 하한가 오늘처럼 쏴버린다 그러면 오히려 반발심에 의한 반발 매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두 번 쐈으면 됐다. 그에 따른 반발 매수로 다시 한번 일부 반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한가 쏘면 밑에서 조금이라도 잡아가지고 평단 낮추신 다음에 조금 이 반발 매수로 인한 급등 나오면은 다시 그 산 물량 정도만 조금만 다시 비중을 정리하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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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손실을 줄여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좀 어렵죠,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래서 이런 자리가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제가 어차피 문자 보내신 분들은 대응방 혹은 문자로 해가지고 전부 다, 예, 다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 하한가가 아니라 그냥 갭하락 정도로만 나왔다. 이게 제일 골치 아픕니다. 이거 갭하락 나오면은 일단 바로 그냥 매도 폭탄 나옵니다. 오늘처럼 어제처럼 매도 물량, 대기 물량이 엄청 많이 쏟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예, 그리고 세 번째, 만약에 이 갭하락으로 떨어져서 매도 폭탄이 나온 상태예요. 혹은 아예 그냥 하한가도 해당이 될 것 같아요. 하한가로 인해서 반발 매수가 들어온 다음에 밑에 꼬리가 조금이라도 생긴다. 이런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뉴스 플레이가 나온다.
말씀드렸지만 이 공지가 사실 이 뉴스플레이의 일종으로 사용된 건데 너무 매도 물량이 매도 대기, 매도 잔량이라고 뜨죠, 우리. 매도 잔량이 700만 주, 800만 주 깔려 있는데 뉴스플레이로 만주로 깔려 있는데 뉴스플레이로 이게 해결이 되냐고요. 근데 내일 같은 경우 이런 지금 앞서 1번, 2번 이런 상황이 나온 상태에서 뉴스까지 뜬다 그러면은 기술적인 반등 시도 나와줄 수 있다. 심리 반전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크게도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한 5에서 8% 정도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연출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네이처셀 예, 저도 많이 답답합니다. 예, 근데도 할 거예요. 잘할 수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힘내서 으쌰으쌰하면 뭔들 못하겠어요. 그쵸? 예, 위에 번호 010-4903-7423으로 네이처셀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시 오늘 문자 보냈는데 문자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 스팸 메시지 한번 확인하시거나 아니면은 통신사에서 스팸 아예 차단되는 거 있는지, 이게 통신사마다 달라요. 예, 기준이 뭐 SK, LG, 뭐 KT 전부 다 이 스팸 차단하는 뭐 단어라든지 아니면 링크 걸어드리는 거 이거 전부 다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스팸 메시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문자 뭐 안 들어왔다 그래도 그런 경우엔 아예 뭐 안 들어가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제가 단체로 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거 스팸 차단되는 거 이거 푸신 다음에 다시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링크도 보내드리고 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풀었는데 문자가 들어온다. 근데 나는 문자로만 내용 들어도 된다 그러면 안 보내셔도 되는데 이 대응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거 타점 말고 실시간으로 뭐 지금 상황, 현 상황 브리핑 해드리는 거 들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처셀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 네이처셀 과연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대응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려드릴 거고요. 네, 일단은 오늘 어제처럼 장중 변동성이 좀 크거나 새로운 이슈가 있으면 예, 또 영상, 두 번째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